무굴린 방송 무슨 방송이야? 야, 시청자분들이 보면서 게임 안 하고 있지만, 야, 내가 게임 하면 저거보다 잘하겠지 하면서 보는 방송 아니야? 어? 야, 내가 내가 게임 복귀해도 저거보다 잘하겠다면서, 응? 방송의 성향이 다르단 말이야.
창을 들어라. 그리고 저자를 격추하라.
뭐야 이거 안 클릭 안 돼. 뭐 누가 들었어? 킹도 개 존망 너 힐 안 해. 개 미친 개 또라이 진짜 개 진짜 힐 해 임마. 너 진짜 추방한다. 미친 정신 나간 힐러 진짜 개 존망 진짜. 그냥 힐해도 살까 말까인데 개 미친 진짜.
널 쓰러뜨려주마.
아니 개 존망 진짜 개. 야, 너 추방해버린다 진짜 개 진짜. 아니 미친 공대원들, 야 이게 사, 사람이냐? 엑스징을 다른 걸로 바꿔달래. 안 보이니까 존망 진짜. 야, 안 보이면 공탄해 임마 그냥.
Five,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네 뼈를 납작하게 뭉개주마.
개미 뭐하냐? 개미 쐐기 도니? 레이도란 말 아니니까 부담없이 대답해. 초밥은 임마 게임 키면서 먹으면서 해야지. 와서 여기 쓰레기, 쓰레기 탱 좀 해라. 여기 우리 썸남이 올 때까지 쓰레기나 돌게. 근데 어우 됐나? 외곽으로 붙어. 외곽으로, 외곽으로 붙어. 외곽으로 붙어.
two, one.
외곽으로 붙어. 외곽으로 붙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그냥 놓고 나와, 놓고 나와. 놓고 나와. 거기 맞는 자리, 맞는 자리. 놓고 나와. 그냥. 다 무시해, 무시해. 나 지우는 거 아니야, 지우는 거 아니야, 지우는 거 아니야. 바닥만 봐, 바닥만. 바닥만 봐, 바닥만. 바닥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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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만. 이 퍼센트 잡아봐. 일 퍼센트. 영 점 구 잡아봐. 딜. 신기 무적, 신기 무적, 신기 무적, 신기 무적, 신기 무적, 신기 무적. 그방 회피, 그방 회피. 삼만 잡아. 미친 제발 진짜. 얼방, 얼방, 얼방. 황천걸음. 존만 K 크리안만 K 팔천, 육천, 사천, 삼천, 이천, 천. 야, 이 K 존만 진짜. 야, 이 미친 진짜.
좋았다. 이토 낀 사람 가서 먹어. 가서 먹어. 먹으면서 나와. 걔네가 다 켜. 걔네가 다 켜. 다 켜. 좋아. 대만이 좋았다. 자, 삼 퍼센트거든? 잡을 수 있어. 전발 사 초 남았어. 이거 딜러 전발하자.
Four,
킬러고 먹어. 딜러 전발해.
two, one.
도발했다. 자, 딜러 전발해봐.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마지막 유닛이야. 이거 무적기 준비하고, 자, 끝까지 딜해. 끝까지 딜러 부활해. 그냥 끝까지 딜해. 마지막에 이쪽 빠졌다가 빠졌다가 이 바닥으로 와. 바닥, 바닥에서 와. 바닥에서 있으면 딜 좀 더 할 수 있어. 바닥에서. 자, 방벽 갈까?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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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십이만. 얼방 준비. 무적 얼방 써. 지금 써. 도트로 잡아. 육만이야. 킹도 무적 써. 킹도야. 아, 살다. 야, 마지막에 유린 바닥에 위해서 딜하는 그 전략이 아주 훌륭했다. 그치? <laughs> 바닥 거 딜하기.
오케이. 카게후미가 라이벌이냐고? 어. 그 사람이야 나랑 엮이기 싫겠지만 내가 그 방송 좀 봅니다, 자주.
야, 저를 라이벌로 생각하는 사람들 개 많아.
보거든. 뭐 하나.
그냥. 제 무글님은 제 라이벌, 저를 라이벌로 생각하는 한 백팔 번째쯤 사람.
그 사람이 나랑 엮이기 싫겠지. 근데 자주 봅니다, 제가.
알겠지? 백팔 번째? 한 백칠 번째, 백팔 번째? 앞에서 깔면 먹을 수가 없어.
가보자, 가보자.
뭘 가봐, 이 미친. 이거 누가 춥다고냐? <laughs> 한 번 말했어, 그때. 캐릭을 이렇게 좀만 더 집중도 있게 키워보자고. 그랬더니 냉법을 집중도 있게 킨 거야, 그때부터. <laughs> 본캐릭 냉법이냐고? 나 몰라. 그때 굉장히 <laughs> 쉽다고 저한테 <laughs> 대충 너 어이없었는데, 정중하게, 존나 정중하게 꼭 이 캐릭만은 냉법으로 남기고 싶대. 정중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냉법으로 남기고 싶다고 표현을 했대, 나한테. 남기고 싶다. 이 캐릭은 냉법으로 꼭 남기고 싶습니다. 이렇게 <laughs> 화우타라니까.
아 진짜 얘는 진짜 미친. 양자 장치 제발 미친 진짜. 이거 진기로 할까 뭐로 할까? 뭐로 하지? 진기로 할까? 진기로 하는 게 낫겠지? 탱장 친구가 담정카드라. 제발 미친 진짜 K 진짜 양자장치 제발 양자장치. 아 다시 다시. 아 쫄려 미친 진짜. 야이 미친 어깨가 어떻게 세 개가 나와 이 K 존망 진짜. 삼억개 뭔데? 야 삼억개 뭐야 이거. 복슬님을 내가 왜 본캐냐고 물어봤냐면은, 제가 봐봐, 제가 파티 모집할 때 본캐는 이백 정도, 이백 정도로 오시고 본캐는 부캐는 백구십 대로 오랬단 말이야. 그치? 근데 복슬님 스펙이 막내 앞에서 백구십이야 스펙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아까 우리 돌장군에서 전멸할 뻔했잖아 한번. 그 범인이 복슬님이란 말이야. 복슬님이 그거 결정을 때려가지고 전멸할 뻔했단 말이야. 근데 복슬님도 마찬가지로 힐로우가 십 점인가 그래. 구 킬까지. 근데 복술 캐릭이 일반도 초행이고 영웅도 초행이야. 방금 캐릭 구 킬까지 한 게 스펙이 백구십인가 그래 복술님이. 근데 본캐가 막내를 못 잡았어. 그럼 데려가야 돼, 빼야 돼? 본캐가 막내 업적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 데려가야 돼, 빼야 돼? 여러분들 공장에 어떻게 해야 돼? 데려가야죠. K, 야, 너 공장 잡아봐. 내가 저런 사람들 스물아홉 명 데려갈게. 아이디 뭐야? 일정 잡자.